공산주의 이거는 60년대의 얘기입니다. 이미 공산주의는 이 세계에서 사라진 지 오래됩니다. 북한이 공산주의 국가입니까? 북한이 공산주의 국가라고 얘기하면 북한을 굉장히 찬양하는 겁니다. 북한은 왕조 국가입니다. 네? 왕조 국가. 3대에 걸쳐서 세습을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12살 먹은 공주에게 정권을 넘겨주려고 준비하는 이 왕조 국가다. 토지가 국유화됐기 때문에 공산주의다. 옛날에 왕정 때도 토지는 국유화됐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것을 가지고 기준으로 삼을 수가 없고 정권이 민주적으로 운영이 되느냐, 민주적으로 정권이 교체가 되느냐, 여기가 더 관건이 있는 거죠. 이번에 이 계엄 사태를 통해서 저도 굉장히 많은 걸 느꼈습니다. 육사의 흉상을 제거하자고 하는 사람들입니다. 바로 그 장군들이라는 것이. 어떻게 장군들이 이렇게 계엄이 반헌법적이고 반민주적인데 한 사람도 이건 안 됩니다 하는 얘기를 한 사람이 없어요. 이게 부끄러운 얘기입니다. 대단히 부끄러운 얘기예요. 심지어 나훈아가, 가수 나훈아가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? 아유, 질질 짜기나 하는 그런 장군들의 몰골을 제발 좀 보도하지 말아달라. 김정은이가 박수 칠 것 치겠다. 오죽하면 그런 얘기가 나왔겠어요. 홍범도 장군, 이분은 민족의 영웅입니다. 그래서 사실은 홍범도 장군의 다큐멘터리는 개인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 역사의 얘기입니다. 우리 역사가 어떻게 발전이 되고 그 역사 속에서 정권으로부터는, 예? 조선 왕조로부터는 아무런 혜택을 받지 않는 아주 밑바닥 인생인 홍범도 장군이 어떻게 나라가 어려울 때 총 들고 일어났느냐 하는 그 정신을 우리가 배우자는 거죠. 이 영화는 우리 군의 정통성을 가르쳐주고 우리 민주시민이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그 전통이 이어져서 오늘날 우리나라가 산업화, 민주화 이런 것이 다 성공이 됐다는 커다란 역사의 줄기를 알려주는 영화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. 이 영화가 민족사에 자리매김하도록 우리 같이 노력하고 더 많은 사람이 이 영화를 봄으로써 감동받게 만들자 하는 것으로 저의 인사말을 마치겠습니다.